어머, 어, 대박 이거. 오늘은 뭐더라? 위트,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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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보드를 타러 갑니다. 근데 갱진이가 연락이 없는 게 없는 거야.
어.
근데 방금 연락 왔다.
어.
강갱진. 아, 저희 지금 갱진이가 잘 데리러 왔어요. 저희 지금 대복이, 아, 대복이랑 민포리, 대박! 안녕! 아, 귀여워. 어,
아빠 왔다. 가자 가자. 빨리 내린다. 대보가 내린다.
어, 대복아.
내리 간다.
꿈쩍도 안 하는 대복이. 대복아, 이거 언니 거야.
대보가 마스크 여기 있네. 이거 가져가자. 이거 이거 이거.
마스크로 되겠냐고요. 어머, 어, 대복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제가 경진이와 운전하는 차 처음 타보는데요. 강경진 씨, 베스트 드라이버신가요?
네. 그럼요.
어, 대박인데요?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대박이 또 어머머머머머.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대박 진짜. 음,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그래, 잘 먹으자.
오, 야 멜론.
어.
음, 너무 맛있다.
저장.
너무 맛있어요, 어머님. 어머니 최고. 이 집 웰컴 푸드가 박살이 나는데?
이런 거 알지? 어. 철학. 뭔지 알겠지? 그냥 물에 들어가도 안 무거운 거?
아, 음, 어떡하지? 난 물에 들어가면 무거운 걸 가지고 와버린 것 같은데?
그럼 언니야 저거 입을래? 저거 두 개인데?
아니,
왜?
야!
왜?
야, 이 토마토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달아? 왜 이렇게 달아?
그거 뭐지?
스테비아 토마토야.
어 그래 그거.
아, 나 이거 처음 먹어보잖아.
이렇게 애들이 놀랐죠?
아니, 나 너무 달아가지고.
많이 드세요.
음!
이거 우리 부장님이 사준 거임.
음?
부장님이.
부장님?
어. 외근.
부장님! 스테비아 토마토 최고네요.
대박아! 정신 차려.
응, 빨리 어머니한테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자.
그렇다. 어?
먹고 있는 거. 아니, 우리 둘이, 우리 둘이 내가 찍으면 어떡하는데? 우리 둘이.
이거 다 본다.
아, 그래?
어. <laughs> 보자 보자.
아니, 라면을 먹는데. 아니, 라, 라면을 먹는데 버거킹을 왜 싸가지?
라면을 먹고, 어, 라면. 라면을 먹고 이제 가는 길이 심심하니까 버거킹 드라이브 스루를 해서 이제 가는 거지.
아, 라면을 먹는데.
어때요?
아니면 아예 라면을 안 먹고.
네. 어머. <laughs>
그러니까 과일을 먹고 버거킹 드라이브 스루를 해도 되겠네.
네? 네? 아, 음.
아니야?
알겠어요.
아, 아니 라면을 라면을 먹고 <laughs> 버거킹 드라이브 스루를 또 해가면은 그렇죠.
입고 탄단 말이지?
이건 뭔데?
이건 그냥 레깅스.
아, 레깅스. 음, 이렇게 아 허블렁허블렁한 게 그 말이었구나. 지금 경진이가 준 옷으로 환복을 다 끝낸 상태입니다. 이렇게 <laughs> 입었고요. 경진이가 멋있어 보이려면 선글라스를 가지고 와야 된다고 해가지고 선글라스도 챙겨왔습니다. 아, 처음 타가지고 좀 갈게.
수건 챙기셔야죠.
선생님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저희 놀러 갈게요.
아, 로제, 로제씨.
어, 어, 잠시만. 나 아직 안 골랐잖아.
응? 응. 어, 잠깐 나도 아직 안 골랐는데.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기입니다.
어, 잠시만요.
음, 필요하신 불러주세요.
네.
아, 뭐야, 주니어는 없나? 아, 와퍼 주니어.
와퍼 주
나 와퍼 주니어 불고기.
와퍼 주니어 불고기.
어.
주문할게요.
네,
와퍼 주니어 불고기 하나랑요.
네.
꽈트로 치즈 와퍼 세트를 큰 거를 주세요. 주니어 와퍼는 단품하고요. 네.
반품하시고 뒤에 또 뭐 하신다 하셨을까요?
꽈트로 치즈 와퍼를 세트인데 큰 세트를 주세요.
라지 세트로 하시고요.
네.
더 필요하신 거 또 있으실까요?
아니, 빨대만 두 개 주세요.
네, 더 필요하신 거 또 있으실까요?
아니요.
배터리 없다. 우와!
두 분은 자유롭게 타시면 됩니다. 저 배 안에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니 패디도 했네. 날 수술한 발.
수술한 말.
지안아, 배 좀 잡아라.
바로 타는 거예요?
네. 누가 타봤어요? 타본 사람이 먼저 해야 돼.
어?
어, 안녕하세요. 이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뒤꿈치. 자, 천천히 스타트 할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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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왼발을 조금 벌릴게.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말고.
우와 우와.
여기 패드가 두 개로 나눠져 있죠? 하면서 팔을 끄집어 당기면 안 돼. 아시겠죠? 이쪽으로 와볼게요.
네. 일- 일단 인스타 스타라 가지고.
자, 천천히 일단 할게요. 아니 아니 다시 다시 손 놓고 보드 잡아.
어, 수영을 잘하네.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아, 갈게요 갈게요. 둘러 앉아. 그렇지, 여기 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근데 걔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따라오잖아. 이렇게 살짝 눌러. 그리고 앉아. 살짝. 그렇지. 그러고 있어. 가만히 옆으로 나 보고 있어. 그렇지. 가만히. 어, 발바닥 발바닥 가만히 있어야 돼. 발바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왜 왜 왜. 어, 잘했어. 잡아야지. 보고 있어. 어, 머리 흔들면서 빨리 와.
귀여워.
근데 몇 번 빠지다 보면 이제 스타트도 알 거예요. 음. 흔들지 마. 그냥 가만히. 어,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천천히 위로 보고 있거나. 위로 보고. 발바닥, 발바닥, 어디 봐. 어. 머리를 놀랬어, 머리를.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아, 여기 봐. 오! 할 끝난다. 오, 할 끝난다. 자, 일단 넣어주세요. 어, 입 닫아, 입 닫아, 입 닫아. 입 닫아! 입을 닫아!
아, 금방 표정 좋았어요. <laughs> 아직 이십 분 남았어요.
자, 오른쪽 나가. 발가락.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더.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됐어. 있잖아. 손으로 그냥 밀면 돼. 겁먹지 손을 밀어봐. 손을 밀어봐. 그렇지. 막 밀어. 너무 잘하고.
다 타고 왔고 아직 꼴이 말이 아니긴 한데. 음.
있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저 줄놓고도 탔어요.
초보 보상 성공!
예. 어머, 너무 집, 집을 노출해버렸나?
맞나요?
어, 귀여워. 개복이 안녕. 누나 갈게. 안 들어가는. 예! 짜자잔.
그죠?
안녕. 지금 이제 뜨끈뜨끈한 국물을 먹으러 갑니다. 하지만 경진이는 뜨끈뜨끈한 국물집이 어딘지는 모르겠다고 했지만 지금 짬뽕 먹으러 가는 길에 주차장을 못 찾아가지고 주차장을 세 번째 들렸다가 겨우 찾았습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여긴 맞겠지? 이걸로 위해. 여기에 신길동 매운 짬뽕이 있길래 저희는 시켰습니다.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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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도전! 맵찔이신가요? <laughs> 맵찔이신가요?
아니요?
저도 아니거든요?
네?
이게 바로 신길동 매운 불짬뽕. <laughs> 과연 먹을 수 있을 것인가?
화이팅!
오. 음.
괜찮은데? 달아오른다.
음, 어, 나 근데 난 이 정도 매운기라면 먹을 수 있다.
맛있다.
우리 괜찮나? 응. 매운 거 잘 못 먹잖아.
뭐, 맛있네.
<laughs> 괜찮나?
맛있다. 응.
니 못 먹잖아, 매운. 음, 음, 음. 전혀 맵지 않아요.
<laughs> 많이 매워 보이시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어서 목적지 경진이가 물금역까지 데려다 주고 있습니다. <laughs> 최고예요, 최고의 운전사, 베스트 드라이버 강경진. 오늘 처음 타봤는데 안전하네요. 경진 씨 안녕. 재밌었어요. 갑자기 내 얼굴이다. 안녕. 고마워.